자유한국당의 김성태 원내대표 자주 만나실 거 아닙니까?
네, 자주 만나요.
그러면 본인들의 속 뜻, 우리가 원하는 바는 뭐다, 이 얘기를 하실 거 아니에요?
안 해요.
에?
안 해요.
안 해요?
네, 근데 개헌, 개헌은 하자.
그럼 그냥 만나서 무슨, 네, 네, 네,
이렇게 하고 그럼 어떻게 할래? 그 얘기 안 해요. 그러니까 책임 총리제 얘기는 책임 총리제라는 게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.
네. 그렇죠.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그 구체적으로 얘기했는데 그 얘기는 안 해요.
어떤, 예. 이 협상이 참, 예.
그래, 그래서 헌정특위에서 일 년 삼 개월 동안 논의했는데 안 되니 이제는 시간도 많지 않고 정치협상으로 들어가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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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원내대표와 헌정특위 간사 두 명씩 둘, 둘, 둘 교섭단체가 세, 셋이니까 투, 투, 투로 해서 회의를 하자.
간사. 투 플러스 투. 예. 예. 예.
그걸 한 달 넘게 주장을 했어요.
네.
그러다가 지지난주 목요일인가 김성태 원내대표랑 저랑 둘이서 만났어요.
네. 네.
그 거기서 합의를 했어요.
예.
하자.
예.
그래서 오케이. 그래서 내일, 내일 합의서 쓰고 하, 하자 그래서 김동철 원내대표한테 전화를 해서 이렇게 합의가 됐습니다.
음. 네. 예.
그래서 내일 아침에 이 투투투 회의로 정치협상 들어가는 걸로 하고 의제는 어, 고, 저, 이 선거제도, 권력구조 개편, 권력기관의 개혁, 선, 투표일 이 네 가지를 의제로 삼아서 하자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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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예.
요거, 요거 다 합의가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만났어요. 세 시.
네. 네.
그래서 합의서 쓰려고 그랬는데 딱 그런데 그때 와가지고 뭐 국정조사, 아, 저 지엠 국정조사 하자, 뭐, 뭐 하자.
아, 시간이 다 돼서 큰일 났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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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조건을 잔뜩 불어가지고 조건을 안, 안 들어주면 못한다.
아, 참 큰일입니다. 예. 음.
그래, 그래서 밀렸던 거고.
네.
지금은 이제 제가 그쪽에서 사 당으로 해서 사, 사야당 하자고 그러잖아요.
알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를, 예.
그래서 그러면 비교섭 단체를 당신이 포함 안 시키려고 하다가 시킨다고 하니까 이제 오자 하자.
네. 알겠습니다. 오십팔 초 지나고 있어서 이제 끝내야 됩니다.
예. 오자 하자고 그랬더니 그것도 못 받겠대요.
<laughs> 대표님 끝내야 됩니다. 아이고, 다.